온리업 들어가보자. 현황을 하는 게 맞을까? 현황을 목표로 하고 현황 못하면 야, 오케이. 현황 못하면 메이드복 입고 오므라이스 만들기로 가보자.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호수 오늘 참 많이 이쁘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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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일이잖아. 일이잖아. 갑자기 왜 입은 거야? 입지 말걸. 씨발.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없는 척 그냥 지나갈걸.
아니 근데 선생님 왜 짱갈래가 아니에요?
더워. 지금 뭐 내가 그냥 온리업 한다고 하다가 지금 뭐 이렇게 고꾸라진 거지, 어? 내가 뭘 받고 이렇게 하니? 괜히 입 한 번 잘못 눌렀다가 어? 지금 이 지경이 된 건데 지금 내가 뭘 더 해줘야 돼?
얼마면 돼?
아, 이 녀석 저 녀석들이 큐를 몰래 쳐다보면서 노리고 있어. 우리 방에서 제일 예쁜 아구이뽀 돈을 하고 싶어. 지금 제 심정을 아세요 지금? 어? 오므라이스 만들어서 지금 탄수화물 섭취해야 되는 제 기분을 아세요?
오늘 오므라이스 킥당한다면서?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메이드복 입고 그냥 오므라이스만 만든다고 했지 뭐가 자꾸 얹어져. 아우, 재료 가져와야지. 얼른 만들고 이걸 벗어버려. 올리브유 안 가져왔어.
그래서 선생님 이게 그 아키하바라 메이드 카페인가요?
음, 나는 프로다. 나는 프로다. 트아 트아 유하 유하.
이뽀님 오늘은 이쁘게 꾸미시고 오셨네요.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타타 유하 유하. 오늘은 일본 가기 전에 온리업 벌칙 메이드복 입고 그 볶음밥 만들기
마젠타 한 개 수련수련 아구이뽀 let's go.
빨리 만들고 가야겠어. 오늘은 그 뭐야 이마트의 힘을 빌려서 볶음밥 믹스가 있고요. 밥이랑 케찹이랑 통통란 계란이 있습니다.
한쪽 어깨 흘러내린 거 의도하신 건가요? 저를 노리시는 건가요?
바로 올려버리기. 빨리 만들어버려. 사실 레시피 하나도 안 보고 왔어. 어떻게든 되겠지. 아, 왜 저래? 야, 기본적인 레시피 좀 알려줘.
기본적인 레시피 좀 알려줘봐, 주인 새끼들아.
뭐부터 볶아야 되는데? 아니, 야채부터 넣어야 돼? 아니면 밥부터 넣어야 돼? 야채부터 넣어야 돼? 야채 이거 몇 인분이야?
야채 볶고 계란 넣고 밥 넣고.
야채 볶고 계란 넣고 밥 넣고. 아, 근데 그대로 넣으면 뭔가 잠깐만 잠깐만 이 정도만 넣을까? 음, 음.
됐어? 근데 야채가 도망만 하니까 조금만 볶아도 되는 거 아니야?
정보, 야채는 약불에서 휘적거리면 자체 수분 나와서 죽이 된다.
그럼 어떡해? 말려.
볶을 때도 짓누르듯이 볶지 말고 살살살살 볶아주면 안 될까?
나름 살살한 건데 얼마나 더 살살해줘야 돼. 나약한 자식이 저거. 살기 가득 여주쌀밥 let's go.
음?
안 나와. 근데 어떡해? 큰일 날 뻔했네. 얘, 어. 잠깐만, 어? 이거 맞아?
밥을 부수듯이 볶으면 됨.
부숴. 삼각, 삼각김밥. 잠깐만. <laughs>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새끼 이거 좋은 말로 할 때 뽀사지라고! 좋은 말로 할 때 부서지라고! 나 빨리 이거 벗고 싶으니까 <laughs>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익으라고!
혹시 밥이 아니고 냉동된 애기썰기 가져오셨나요?
눈치껏! 어떻게 부쉈어? 힘으로.
와 맛있겠다 누룽지.
누룽지 아니야! 몇 번 쳐? 딱 얘기해. 세 번, 세 번이 제일 많이. 아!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난다. 세 번. 후추는 몇 번 넣어? 한 번. 같은 두 번. 까비. <laughs> 아, 근데 아, 후추 뿌렸더니 재채기 날 것 같아. 기름을 넣어. 어휴. 이제 다시는 기름 넣으라는 말을 하지 않겠지?
거포수. 기름은 마치 석유나라의
어!
음?
얘네 왜 한 몸이냐 근데? 밥알이 풀릴 기미가 안 보여. 야, 나 이걸로 대동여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괜찮나? 덜 익기만 않았으면 됐지 뭐. 음. 비벼. 맛있겠다.
햇반맛 안 나면.
난 그냥 케찹밥이 좋아. 비벼 그냥. 어쩔 수 없어. 비빔밥이야. 다 됐다.
뭐지?
<laughs> 좋았다. 몰라. 어. 불 껐는데 아까? 왜 켜? 못 가? 아이 참. 까다롭네. 응. 이제 여기다 놔.
음?
아니다. 이거 놓기 전에 너네한테 보여줘. 잘 만든 내 대동여지도야.
방금 우동 끝나고 들어왔는데
바람이 화약.
그릇에 담고 또 보여줘. 봐야 돼. 눈 떠. 이걸 이렇게 꾸압꾸압 하면은, 야 근데 무슨 고깃집 볶음밥 마냥 개맛있는 그 꼬들밥 구간이 있는데?
무슨 차이야?
개꿀.
달걀들을 향해 일동국념.
오케이. 컨닝했어. 두 개. 계란을 두 개 풀어. 모았다. 아이, 나 계란 후라이 잘해. 섞어.
나 이거 후라이는 잘해. 걱정하지 마. 음, 조금 일렀나? 괜찮아, 있겠지 뭐. 음, 음. 나 못 뒤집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너무 큰데?
뒤집지마 제발.
뒤집어줄, 왜? 그냥 올려? 그대로 밥 위에 엎어.
거야.
엎었어! 됐어. 휴! 좋았다. 이제 기다려봐. 무슨 모양의? 딱 얘기해.
이뽀는
하트? 기다려, 딱대. 그림을 좀 그렸어. 나쁘지 않아? 아니, 나쁘지 않아, 진짜로. 나쁘지 않잖아. 조금 과격할 뿐이야. 격렬한 심장을 표현했달까? 작품명 Heartbeat. 아, 근데 억까다 진짜로. 나 꽤나 잘 만들었는데 이건 진짜 억까야. 오늘은 훈수 다 들었단 말이야.
해줘 해줘.
얼른 고슈진사마 해주세요.
<laughs> 나는 프로다. 나는 프로다. 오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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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넌 할 수 있어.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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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난 내년 서른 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밥이다, 밥이다. 아, 얼른 끝내고 밥 먹어야 밥이다. 응. <laughs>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One more time.
어, 쉬어. <laughs> 너무 많이 넣었. 안 먹어. 빨리 먹고 없애버려.
이거 유튜브에 며칠 뒤에 올라가요 혹시?
멀리서 보면 희극인데 가까이서 봐도 희극이네. 오늘 방송 재미있네. 아.
그 먹지만 말고 말을 좀 해보세요 선생님.
빨리 먹고 갈 거야.
호수 입속 실평수가 잘 빠졌네 키키키윽.
아우, 오늘 운동한 거 다 날아갔네. 아, 일본 가서 존나 먹어야지. 맛있겠다! 나 이제 와서 못 봤어. 한 번 더 해줘. 네가 늦은 걸 내가 왜? 내가 왜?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